세계의 빵 공장으로 불리는 우크라이나의 곡물 수출길이 막히면서 전 세계 곡물 시장에 엄청난 충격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옥수수와 밀을 비롯한 주요 곡물 가격이 급등하며 글로벌 식량 공급망이 심각한 불안정 상태에 놓였죠. 이는 단순히 농산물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대두, 즉 대두 시장은 전 세계의 중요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최근 기술 발전과 더불어 대두 생산과 수출이 한 국가나 지역에 집중되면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크게 부각되고 있죠. 글로벌 공급망이 불안정해지면 대두 가격의 변동성이 커지고 결국 이는 식량 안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식량 무기화는 국가 간 긴장을 증폭시키며 세계 경제 전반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미드캡 사백 E‑미니 선물은 중형 기업들의 경제 활동을 반영하는 선물 상품으로 곡물 시장에서 파생된 경제적 충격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곡물 공급 불안은 중소형 기업들의 비용 부담 증가와 소비 감소로 이어져 경제 전반의 불확실성을 키웁니다. 이는 식량 안보가 단순한 공급 문제를 넘어 글로벌 경제 안정성의 핵심 요소임을 의미합니다.
식량은 단순한 상품이 아닙니다. 곡물과 같은 주요 농산물은 국가 존립을 지키는 필수 전략 자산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면 식량 무기화 가능성도 높아지며 이는 국제사회의 안정을 훼손할 위험이 있습니다. 결국 안정적인 식량 공급망 확보 없이는 평화와 경제 번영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크라이나 사태와 같은 지정학적 충격에 대응하기 위해 다변화된 공급망과 기술적 혁신을 통한 식량 생산 강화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국제 협력을 통해 식량 무기화의 위험성을 경계하고 공정한 무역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식량 안보가 지속 가능한 글로벌 평화와 발전의 기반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